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부터 드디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코스피 경우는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 작성하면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 이 코스피 지표에서 보듯이 지난 4월에 탄핵 정국이 해소되면서 새로운 그 상황이 펼쳐질 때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서고 새로운 경제정책, 새로운 인물, 이런 것이 들었으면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주가가 대세 상승장으로 접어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드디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이렇게 상승하면서 드디어 그 지난 수요일부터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코스피가 계속해서 무상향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월봉을 보면 지난 2021년 6월에 3316.08을 넘어서서 촬영일 현재 최고가가 3344.70을 기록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정말 그 모든 국민들이 지난 2021년 6월 이후 거의 4년 동안 암울한 시기를 보냈죠. 특히 마음고생이 너무 심하셨습니다. 선진국을 비롯한 모든 국가들이 30%에서 50% 이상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오히려 더 떨어진 상황에서 심리적 고생이 많으셨는데, 이제는 그런 거 훌훌 털고 그동안 못 올라간 거 올라가기만 해도 4천 돌파는 가볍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정상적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그동안 못 번 돈을 차곡차곡 벌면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야 되는데 어떤 종목을 진입해야 되느냐, 이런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오늘 하나의 종목을 보면 K옥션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은 2022년 1월에 19,343원까지 갔죠. 작년 8월에 2,735원 역사적 신저가를 찍었어요. 거의 6분의 1 토막, 7분의 1 토막이 난 상황에서 다시 2024년 9월에 5,870원까지 올랐지만 또다시 하락하면서 지난 3월에 2,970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짱바닥을 형성하면서 위로 지금 올라오고 있죠. 지난 8월에 2,735원을 찍고 5,500원이 넘었다가 또다시 3,000원 수준까지 4월까지 하락한 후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6월 25일 날 2,600만 주가 거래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날아가지 못하고 지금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을 거치면서 지금 바닥을 강하게 4,400원, 또 4,350원 수준에서 형성하고 있으면서 하시라도 날아갈 태세를 차리고 있다. 지금 두 달 반여 동안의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이제는 드디어 날아갈 찬스가 생겼다. 그리고 지난 6월 25일에 2,600만 주는 600일 최대 거래량이에요. 어마무시한 거래량이죠. 다시 돌아가서 보면, 이때로 돌아가서 보면 엄청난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압도하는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캔들 차트 보면 정말로 장대 양봉이 솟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 계속 폭등하지 못하고 상한가를 치면서 600일 신고가를 600일 최대 거래량을 만들었지만 계속 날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살짝 눌리면서 지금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약 여기 보면은 4,350원, 4,400원을 바닥으로 해서 지금 세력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 강하게 강하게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이 하시라도 5,000원을 재돌파하면서 5,500원, 6,000원, 6,500원 그 이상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지난 6월 25일에 2,600만 주의 대량 거래량을 일으킨 세력이 아직 전혀 나가지 못했고, 그때 종가인 그 5,380원보다 훨씬 싼 가격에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이 넣은 큰 돈과 그 막강한 거래량을 우리가 담보로 알고 보험금으로 알고 진입을 한다면 하시라도 이 종목이 날아갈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과 비슷하게 움직인 종목들의 과거 사례를 보면, 아울러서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당연했다고 올초 돈벼락 투자자문 신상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시작했죠. 이 꿈에 부응하기 위하여 현재 2개월 무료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100만원 상당인데 두 달 동안 써보시고 마음에 들면 하고 그렇지도 않으면 안 해도 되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투자자문에 따라서 운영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유계정을 운영하고 있는데, 키움, 한투, 미래 세 개의 고유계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은 지금 183일, 딱 반년이 됐죠. 반년이 됐는데 18.08을 18.08 기록하면서 이거를 두 배 찍으면 36%대의 그 양수익률이 나오죠. 한투도 16.93, 미래도 164일이 됐는데 14.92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으로 환산하면 대개 35% 플러스 마이너스의 이익률을 지금 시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더블 따더블 ten bagger 이런 거 누리지 않고 여기 나오는 바와 같이 실현이익을 매일매일 누적시키면서 이익을 모아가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투자 자문의 운영 현황을 매일 보고하는 이렇게 게시하는 회사도 저희 회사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저희는 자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꼬박꼬박 차곡차곡 돈을 벌게 된다면 우리가 복리의 마술을 시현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1억을 투자하면 30%의 수익률을 계속 갖고 간다면 5년 뒤에 1억이 3억 7,100억이 되고 40%의 수익률을 보인다면 5년 뒤에는 1억이 5억 3,800만 원이 되는 복리의 마술을 우리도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텐배거 뭐 이런 거 누리지 않고 이 실현이익을 차곡차곡 모아가는 티끌모아 태산의 전법을 구사하기 때문에 우리의 이런 전법을 경험하시기 위해서는 2개월 무료 자문 기간 잘 이용하셔서 여러분 모두 지금 계속적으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날아가고 있는 코스피 주식시장에 같이 동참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파인베스틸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도 2014년에 5,830원까지 갔다가 지난 5월에 782원 역사적 신저가까지 떨어졌죠. 그런 와중에 600일 최대 거래량이 발생했어요. 그리고 나서 살짝 약 두 달 정도 눌렸다가 치고 올라오면서 그때 가격이 약 800원 수준이었는데 그때 가격 대비 3배 이상 올랐죠. 이렇게 팍팍팍 올릴 수 있다. 대량 거래량, 600일 최대 거래량이 이 정도로 무섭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 당시로 돌아가도 정말로 600일 최대 거래량 1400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했는데 캔들 볼륨 차트 보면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발생했죠. 그런데 이 종목이 바로 날아가지 못하고 이렇게 눌려서 한동안 거의 두 달을 헤매다가 그때부터 다시 상한가로 치고 올라오면서 바닥 대비 쭉쭉쭉 올라가지고 최고가를 2950원 기록하면서 거의 3배 이상, 4배가량 바닥 대비 오른 경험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K옥션도 하시라도 그동안에 충분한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쳤기에 앞으로 기대를 해봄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대량 거래량의 장대 양봉을 발생시키면서 오르는 이런 종목들에 집중을 하면서 이런 종목들 파인베스틸 보면 바닥 대비 거의 3배 이상 오른 상황이 발생했죠. 꼭 방산, 원전, 조선 이렇게 이런 종목만 3배, 4배 가는 게 아니고 이런 종목들도 얼마든지 바닥을 치고 날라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주식과 좋은 기업을 구분해야 된다. 삼성전자 얼마나 좋은 기업입니까? 그러나 우리한테 돈을 남겨주는 기업이 우리에게는 좋은 주식이다. 그래서 좋은 주식과 좋은 기업 우리가 구분하면서 우리 이 대세 상장장에 좋은 주식에 좋은 기업이 아닌 나에게 돈을 남겨주는 좋은 주식에 투자를 해서 그동안 못 버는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